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장기동입니다. 뭐 거의 김포죠. 예, 김포 아래쪽 장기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 현장은 총 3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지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맞은편에 아파트 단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빌라를 지었어요. 3개 동으로 빌라를 지었습니다. 아파트 단지하고 같이 비교가 되는 <laughs> 빌라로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입지는 좋습니다. 왜냐? 아파트 단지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정말 깔끔하게 이게 도로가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 버스 정거장도 있습니다. 예, 버스 정거장도 집 앞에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버스로 이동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아파트 정문 입구 단지 앞쪽으로 빌라가 3개 동으로 이번에 신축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주차 공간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 문제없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조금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제가 타입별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은 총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호, 2호, 3호 타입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3호 타입입니다. 3호가 가장 큰 집이에요. 네, 3호가 가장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제가 3호 타입 가장 큰 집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들어갑니다. 아, 신발장이 좀 아쉽긴 하네요. 왜냐면은 이 매립 선반을 좀 크게 뽑았어요. 자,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양옆으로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굳이 가운데를 이거 팠어야 됐나, 예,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면 신발장이 양쪽, 왼쪽, 오른쪽 두 칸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있기는 해요. 근데 위에는 좀 좁죠. 그리고 아래도 있긴 합니다. 아래도 좀 좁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벤치 스타일로 쓰실 수 있게끔 앉아서 신발 편하게 신발 쓰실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만큼 수납 공간이 없어졌죠. 그래서 그래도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긴 부츠 신는 여성분들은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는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근데 수납 공간이 조금 협소하긴 하네요. 자, 하부디움 시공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바닥은 편안하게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신발장은 양옆으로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죠. 양옆으로만 게 없습니다. 뭐 위에도 있긴 한데 위에도 뭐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깔끔하게 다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문을 밀고 들어갈 수 있게끔 양쪽 양개형 도어라고 합니다. 양개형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현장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자, 근데 보시면은 거실, 거실 한번 보세요. 거실 앞에 뭔가 이렇게 벽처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루버 셔터라고 합니다. 커튼 대신에 좀 고급진 루버 셔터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루버 셔터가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거는 앞에가 조금 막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루버 셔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아래로 올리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앞쪽을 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당기시면은 접힙니다. 폴딩 도어로 한쪽으로 다 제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앞쪽이 막히다 보니까 조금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건축주분이 루버 셔터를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앞쪽 건물에 막혀요. 여기는 세개동이기 때문에 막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루버 셔터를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루버 셔터가 있는 집은 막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실링팬까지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차피 에어컨 실링팬은 다 아시잖아요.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입니다. 전열 교환기 같은 경우는 공기청정기는 아닙니다. 공기 순환장치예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만 해주는 장치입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는 다 타일 마감입니다. 뭐 이쪽 왼쪽 편, 우측 편 다 타일로, 이쪽 보시면 다 타일로 고급지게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주방까지 또 다 타일로 마감을 쳤습니다. 요쪽이 조금 더 짧아요. 그래서 요쪽 아트월 쓰시고요. 그리고 이쪽이 조금 더 깁니다. 여기다 소파짜리 3, 4인 소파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니까 이쪽으로 소파짜리 잡으시고요. 반대편은 아트월짜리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폭은 그냥 일반적인 폭입니다. 와, 넓다 그런 폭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거실폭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니은자형 구조네요. 한쪽 벽면으로 주방 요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되어 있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다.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손잡이 골드 포인트 들어갑니다. 자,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가 천장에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립이 아니죠. 천장에 시공이죠. 네, 시공입니다. <laughs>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강파 오븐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밥솥은, 여기 밥솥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2개 들어가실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놨어요. 우리 집은 냉장고를 한 개만 쓴다. 그럼 여기다 양문형 냉장고 한 개만 쓰시고요. 옆에는 문을 시공해놨습니다. 팬트리 공간처럼 쓰실 수 있게끔. 우리 집은 냉장고 하나면은 팬트리 공간 쓰시고요. 우리 집은 냉장고가 2개 쓴다. 그러면은 냉장고 2개의 공간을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냉장고 자리 아니면은 뭐 팬트리 공간, 이렇게 문으로 시공을 해놨어요. 근데 만약에 냉장고 2개 쓰신다고 하면은 문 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편안하게 그냥 냉장고 2칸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중간방 작은 방에도 에어컨이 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도 기본이고요. 자, 안방 사이즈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거기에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겸 화장대 공간도 같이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안쪽에 드레스룸 화장대 공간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환기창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여유롭게 화장대 공간, 드레스룸 공간 넉넉하게. 그리고 이 공간을 뚫어놓는 게 아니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을 칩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을 치니까 편안하게 드레스룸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방은 뭐 침실로만 쓰셔도 좋고요. 다른 용도로 수납 공간을 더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안방 뭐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루버창이 있죠. 예, 창문인데도 루버창이 있습니다. 왜냐, 맞은편에 마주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루버창을 시크릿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이 정도 사이즈로 여유롭게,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도 보시면은 여기 우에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됩니다. 부부 욕실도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입니다. 부부 욕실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코너 선반도 하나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 건도 시공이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화장대 공간. 그리고 맞은편으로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방 사이즈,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는 방 사이즈 굉장히 좋거든요. 거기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니까 자녀분들도 편하게 여름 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안쪽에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수도배관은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그리고 보일러실 쪽에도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편한 위치 잡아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베란다 폭도 넓어요. 여유롭게 베란다 쓰시고요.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넓습니다. 원래 베란다 있는 방은 굉장히 작거든요. 근데 굉장히 여유롭게 방 사이즈 나오니까 편안하게 가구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베란다 왔다 갔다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굉장히 넓습니다. 두 번째 방. 그리고 입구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베란다도 없는데 조금 작아요. 자, 보시면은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 그리고 에어컨은 각 방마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2700에 2700이 넘어가야 3종 가구가 편하게 들어갑니다. 여기는 조금 빡빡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네요. 방 사이즈가 2500, 2600밖에 되지 않아서 그래도 3종 가구는 들어가는 사이즈기는 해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 좁을 뿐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방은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입니다. 세 번째 방 바로 옆에 있거든요. 입구 들어오시면은 대신에 메인 욕실은 좀 넓게 뽑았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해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파티션을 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조금 막히지만 또 안 막히는 구조도 있습니다. 안 막히는 구조도 있으니까 오셔서 타입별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